안녕하세요, 여러분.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부정사의 첫 번째 시간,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입니다. 먼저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을 알아보기 전에는 to부정사가 무엇인지 한번 봐야겠죠? to부정사는 to 동사 원형의 형태를 가지고 있고 동사의 뜻, 즉 상태 또는 동작을 가집니다. 문장에서는 명사, 형용사, 부사로도 사용이 되죠. 그럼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은 어떨까요? 아까 이야기를 했던 대로 명사, 형용사, 부사의 사용인데 주어 역할을 할 수도 있고 목적어 역할을 할 수도 있으며 보어 또는 의문사와 함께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 주어 역할을 하는 것은 해석을 할 때 뭐뭐 하기 또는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을 하고 단수 취급을 한다는 게 특징이죠. 예를 들어 To learn new skills is important for personal growth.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은 개인 성장에 중요하다. 여기에서 주어 역할을 할 때에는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주어 역할을 하는 to부정사가 길어진다면 주어 자리가 가주어 it으로 사용이 되고 진주어인 to부정사를 뒤로 보내는 경우도 있죠. 예를 들어 To follow the rules is necessary. 여기에서 이 전체 규칙을 따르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뒤로 보내고 가주어 it is necessary to follow the rules. 규칙을 따르는 것은 필요하다 라고 문장을 바꿔 쓸 수 있죠. 마찬가지로 목적어 역할을 할 때에도 무언가 하는 것을 또는 뭐뭐 하기를 이라고 해석을 하고 타동사 다음에 와서 목적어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They decided to postpone the meeting until next week. 그들은 회의를 다음 주로 연기하는 것을 결정했다. 여기에서는 타동사 decided 다음에 나오고 있죠. 아까 주어 역할을 할 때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바꿀 수 있듯이 마찬가지로 가목적어, 진목적어 구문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는 오형식 문장 목적어 자리에 가목적어 it을 쓰고 진목적어인 to부정사를 뒤로 보내는 것이죠.
예를 들어 I found to work together important 라고 하는 것은 비문이고 이를 정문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I found it important to work together 이렇게 가목적어 그리고 진목적어 사이에 important 라는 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이 형태로 작성을 해주셔야 정문이 됩니다. 나는 함께 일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라는 문장이었죠. 보어 역할을 할 때는 어떨까요? 보어 역할을 할 때는 주격 보어 그리고 목적격 보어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 있는데 주격 보어는 뭐뭐 하는 것이다. 불완전 자동사 다음에 와서 주어의 상태 또는 성질에 대한 보충 설명을 하죠. My dream is to start my own business. 내 꿈은 내 사업을 시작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주격 보어 to start 라고 하는 것은 나의 꿈에 어떻게 시작을 하는 것인지에 대한 보충 설명이죠. 두 번째, 목적격 보어 역할을 할 때는 불완전 타동사의 목적어 뒤에 와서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거죠. We expect him to arrive at ten A M 우리는 그가 오전 열 시에 도착하기를 기대한다. 여기에서 to arrive 라고 하는 목적격 보어 to부정사는 앞에 나온 him, 그가 언제 도착하는지에 대한 보충 설명이죠. 마지막으로 의문사 to부정사입니다. 이는 문장 안에서 명사처럼 사용이 됩니다. 단 의문사가 why일 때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what to부정사, 무엇을 어떻게 할지, where to부정사, 어디서 무엇을 할지, how to부정사, 어떻게 무언가를 할지, who 또는 whom to부정사는 누구를 어떻게 할지, when to부정사는 언제 무엇을 할지 등이 있습니다. 의문사 to부정사 앞에는 주로 know, show, tell, learn, decide, explain 등의 동사가 자주 등장한다는 것을 꼭 알고 넘어가면 좋겠네요. 자, 이번 강의에서는 to부정사의 세 가지 용법 중에 첫 번째인 명사적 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